이걸 이름 붙여서 뭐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원,
원의 뭐라고요? 쟤를?
일반. 일반형.
일반형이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막 어, 쌤 이런 게 중요한가요? 내가 쌤이 이거 고이 때 또 있거든요.
네.
고이 때 어... 기하를 배우는 친구, 너네는 배워 정말은. 알겠죠? 니네들 이 학년 이 학기 때 배우지. 너네 이 학년 이 학기 때 기하 바싹 배우잖아. 저 새끼네는 일 년 동안 배워요, 기하를.
삼 학년. 얘네는 막 수원 수 일 년 배우고.
어. 수원, 수원 일 학기, 수투 이 학기, 기하 일 년. 쟤네는 삼 학년 때 뒤졌지.
나이스.
쟤네 미적분이랑 그때 다 하잖아.
근데 수원 수투를 일 년을 하는데 기하를 일 년을 같이 하는 거예요?
어. 대신에 수업 시수가 적어. 일주일에 두 번이야. 근데 여튼 하고 싶은 말은 그때 이 차 곡선이라는 걸 또 배우거든요. 포물선, 쌍곡선, 타원. 그때 또 나옵니다. 이거 이름 뭐라고요? 예?
일반형.
일반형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다시요. 얘 이름 뭐라고요?
일반.
일반.
일반형입니다. 일반형은요, 특징이 뭐냐면, 그러니까 지나는 점이 주어졌을 때 식을 찾기가 편한 거고요.
세계선.
저 표준형 형태라는 게 있거든요. 그 표준형 형태가 누구예요? 이런, 이런 친구들을 말하는 거예요.
네.
저런 표준형 형태는 어때요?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찾기가 쉽습니다. 근데 일반형이 더 많이 나와요. 왜냐면 애들한테 자꾸 식을 전개하게 만들어서 정리하게 만들어요. 잘 기억해 두세요. 이거 중심 몇 콤마 몇?
일
마이너스 일 콤마 이, 반지름 몇?
삼.
사, 일,
삼. 삼.
삼입니다.
네.
됐습니까?
네.
그러면 이 원을 보면 마이너스 일 콤마 이예요.
네.
반지름 얼마고요? 삼입니다. 그럼 당연히 이 직선, 야 이거 기울기 몇?
마, 사분.
마이너스 삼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거 바로 나와야 한다고 했죠? 지금 몇몇 찐따 같은 새끼는 눈이 존나 흔들리죠? 이걸 분명히 이렇게 생각했을 테니까요.
응?
넌 이거 외웠어?
아니, 야, 이 자빠가
당연하죠.
어. 야, 여기 지금 전원 다 이과죠?
뒤에.
기하의 벡터라는 걸 배웁니다. 그 벡터 때문에 내가 자꾸 이걸 기울기를 이렇게 쳐 외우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요. 기하의 벡터라는 파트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렇게 써요. 내적이라는 걸 이용하려고요. 그러니 무조건 저렇게 생긴 직선의 방정식은 내가 말하는 대로 저런 식으로 바로 외워둘 수 있어야 돼요. 나중에 조금 더 시간 지나 봐봐요. 내가 말하는 게 뭔 말인지 압니다. 알아듣겠습니까? 이상한 짓 하면 안 돼요. 알겠어요? 오케이, 계속 가죠. 여기 봐요. 여기 봅시다. 이 직선의 식 보이죠?
네.
오케이? 무조건 몇 개 점에서 만난다고 써있어요. 아예 두 점이라고 만난다고 써있어요. 뭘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점하고 직선 사이의 거리를 찾아서 반지름이랑 비교할 필요가 없다고요. 이미 문제에 주어졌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나서 얘에서 이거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뭘 배웠어요? 뭐 배웠어요? 점과 아니 현이 주어졌을 때 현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 피타고라스다라는 걸 배웠죠.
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보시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즉 수선의 발의 길이를 찾으면요. 됐습니까? 얘죠? 얘죠? 거리를 구합니다. 이거죠? 이게 여기의 길이에요. 유민아, 아직 안 익숙해도 괜찮아. 어차피 또 할 거거든. 오케이? 일단 알아야 돼서 지금 전체적으로 계속 설명해 놓는 겁니다. 이거 알아들어요?
네.
자, 그래서 얘 계산하면
이.
십이니까 이죠. 이거 길이가 이라고요. 반지름 얼마예요? 삼이죠. 피타고라스 공리 쓰면 얘요? 루트 오죠. 루트 오가 몇 개 생겨요? 두 개 생깁니다. 그래서 이 루트 오예요. 됐습니까?
네.
현의 길이죠. 이거 학교 선생님이 애들이 하도 이렇게 외워오면 뒤지라고 뭐 매겨요? A 좌표를 찾아라 해요. 오케이? 애들이 하도 이렇게 공식으로 외워오니까 학교 선생님 입장에선 야, 이 미친놈들아, 그래도 이게 뭘 의미하는지를 알아야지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되죠. y를 놓고 정리하면 x값이 두 개 나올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작은 쪽이 누구예요?
A.
X, A 좌표고 큰 쪽이 누구예요? B의 X좌표가 되는 거죠.
네.
연립하는 것까지 알아야 해요. 니네 수학하, 야 저요, 니네 시험법이 어디까지인지 알려줄게요. 수학하의 함수까지입니다. 유리함수, 무리함수 안 들어가요. 니네는. 오케이? 함수까지 들어가요. 정말 니네 유리함수, 무리함수까지 들어가요. 저도 함수까지만 들어갑니다. 오케이? 산술기하 절대부등식 쪽이 헬인 건 내가 지난번에 보여줬었죠. 오케이? 정말로 세원이도 절대부등식에서만 나랑 쪽지시험 볼 때도 거기서만 틀렸었어요. 오케이? 거기가 존나 어려워요. 다음요. 지금 잘 들었죠? 다 이런 식이에요. 자, 봅시다. 지금 비슷한 내용을 계속 활용하는 거니까 사십칠 번 지금 바로 푸시죠. 고. 해보시죠. 사십칠 번이요.
됐어?
네.
명중.
네.
그렇지.
저희 근데 명중 말고 그냥 민준비 해주면 안 돼요?
안 돼.
중국인 좋잖아.
아, 씨발 말봐라 지져봐. 아, 멍멍 해봐.
어? 어?
어, 해봐.
중국 중국말 중국말 해봐.
자, 앉아 기다려.
중 중국말 해봐.
어, 앉아 기다려.
중국말 해봐.
야, 시끄러.
어, 유시 중국어
지랄 졸라고 자빠졌네.
워시 한국어
역시 유창하네.
이 씨발로마.
한국체조.
<laughs> 야, 그만해. 봐요. 갑시다. 사십칠 번 풀었죠?
네. 네.
어때요? 솔직히 이게 별도로 따로 공식이 없습니다. 그냥 상황 맞춰서 원 그려서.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우리가 원 기초를 했잖아요. 그 지난 시간에 원 기초가 잘 돼 있으면 이런 건 쉽죠. 연수야, 혹시 정신 나갔니, 니냐?
네. 아직이요.
아직 안 나갔어?
네.
곧 나갈 것 같아?
네.
응, 걱정하지 마. 배성우는 다음 아니구나. 걔는 여기 시험범위여서 크게 타격하고 끝났어. 음, 어떤 점만 제꼈지? 자, 하죠. 정관이도 시험 범위긴 했지만 너 좆도 모르잖아요.
알아요.
우와! 그래서, 그래서 그 점수 나왔구나. 자, 보죠. 여기 봐봐요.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저희 평균, 평균이 삼십, 평균이
우와가 존나 웃겨.
야, 니네 학교 평균 몇 점이야?
삼십육 점.
저희 사십 초반일걸요?
그치? 근데 너 몇 점이야?
저요?
어.
팔십.
팔십일 점 사.
닥쳐, 씨발년아.
아니, 저희, 저희 이십, 이십 후반, 삼십 초반이에요.
근데 너는?
평균, 저 육십이요.
평균만도 못한 새끼. 봐봐요.
아니, 평균 넘었잖아요.
너 백 등은 넘었냐?
넘죠.
백 등 안에 들어?
당연히 넘죠.
평균 평균보다 한 십 점 높으면은
오케이.
말머리가
꽤 괜찮지 않나?
닥쳐, 이. 너 간신히 백 등 들었잖아, 이번에.
그게 어디예요?
야!
너 지난번 몇 등이었어? 백삼십 몇 등이었지?
백삼십칠 등.
<laughs> 아, 너 왜?
팔 등이야, 팔 등.
팔 등이야?
아, 팔 등이야?
팔 등이야.
쌤, 근데 저 국어 칠 등급이라는데?
어, 백삼십칠로 외웠네.
괜찮아. 남자는 수학이지.
아니, 저 수학만 통으로 이 맞고 나머지 다 온 것 같아요.
아니야, 너 과학 삼이야.
아, 맞다. 과학.
서울대 형이 그랬어.
네?
서울대 형이.
뭐야?
너 오, 너 오야? 그 형은 육이었어, 국어 영어가.
야, 육십이다.
아.
아,
어, 저기.
저 이제 그 서울대가 원하는 인재상 그 상승곡선 찍으러 갈게요.
쌤, 쌤, 쌤. 쌤, 쌤. 저 진짜 영어 팔 등급 나올 수도 있어요.
괜찮아. 너 영포자는 아니잖아. 영포자가 있었어. 누구지?
어, 요새다.
영어 어느 정도 하면 돼.
이 개새끼.
솔직히 말해.
영어
그냥 모의고사 잘 보면 되는 거 아니야?
너 우리 좀 이따 시간표 좀 얘기해라.
모의고사를 잘 보는데 삼 등급이라면 모의고사 맨날 일
알겠지?
씨발년아 오 등급이야.
등급이었는데.
이 새끼가 일 등을
모의고사는 일 등급이었는데.
모의고사 확정 이 등급인데.
가져가나? 야, 닥쳐. 너 백 등 안에 들어갔어, 못 들어갔어?
아직 등수 안 나왔어.
등수가 안 나왔다고?
그거 안 왔다고?
너네 평균 몇이야?
네.
아니
저희
너 추민재 졌어, 이겼어?
시대.
아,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그걸.
칠십사, 추민재.
아이씨.
졌어?
잘 봤네.
네.
패배자네. 자.
친구 잘 보네.
승리자.
걔 구라 아니에요?
아니야. 추민재 점수를 거짓말 안 쳐.
전 칠래요.
넌 칠래? 안 돼, 안 돼. 그럼 내가 놀린다고. 자, 보죠.
아니.
봐봐요. 그만해. 제발 염병 떨지 마. 저 새끼 자다 깨라고 버러지 같은 새끼가.
장애를
봐요.
Excuse me.
야, 여기 봐. 지금 계속 하지 마, 이 씨발놈아. 여기 봐. 이거 쓰는 거예요. 접선이요.
네.
오케이? 이렇게요.
네.
여기서부터까지 거리.
네.
점하고 직선 사이 거리 오 콤마 사죠.
네.
오, 사죠.
네.
그럼 여기 얼마겠어요? 피타고라스 쓰면 루트 사십일이죠.
루트 사십일.
네.
반지름 얼마예요?
삼.
삼,
삼이죠. 그럼 이거 뭐 나오겠어요? 루트
루트 이십이.
삼십이. 사 루트 이.
빼면 되죠. 구. 루트 삼십이 되겠죠.
사,
네.
자, 됐죠?
네.
네.
잠깐 재밌는 문제 하나 합시다.
재밌는 거.
민준 A, B 빼고요.
네?
다른 친구들이 이거 맞추면 내가 탕후루 사줄게.
왈왈 알려줄게.
네, 저는 잘 모르는데요.
아, 닥쳐.
왈왈 알려줄게.
봐요.
일 등급 새끼야 말이 많아.
총이.
때리고 싶다.
씨발 일 등급이면서.
봐.
양좀.
너 이번 방학 동안에 성훈아, 저 새끼 뽑아 먹어야 돼, 니가.
저 뽑힐 게 없어요, 지금.
나도 할 수.
또 메이플 또 해 이러면서 메이플 해야지.
자, 이거죠. 야, 봐봐요. 그만, 그만. 지랄하지 마. 이거거든요.
네.
혹시 이거 왜 그런지 기억하니?
그거 그 그거 그만해.
야, 봐봐. 앞으로, 진짜 앞으로
네.
이거 고등수학 상 범위 말고도 앞으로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내가 이거 겁나 많이 설명했지, 겨울방학 때. 겁나 많이 나와요.
저 못하는 없어.
이거 지옥이에요. 자, 왜 그런지 혹시 아니 이거?
예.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왜 피티인지.
이거 저
알 것 같은데.
민준 B는 안 돼요.
왜요?
안 돼, 안 돼. 이거는 지금 이제 성훈이 이런 애들.
피티 아니 그 B랑 T 긋고 A랑 T 긋는 거 아니에요?
저 모르겠어요. 하면 안 돼요?
안 돼. 뭐라고?
B랑 T 긋고 A랑 T.
P랑
저, 저, 맨 위가 뭐예요?
아, T랑 B를 긋는다고요?
그리고 A랑 T 긋고 아니면 말고요.
A랑 T를 긋는다고?
자신감 있게 해.
자신감 있게.
그 다음에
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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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맞다.
야, 학생.
아,
Similar, similar.
너 씨발
아 이거 닮음 아니에요? 피에이티랑 피비티 닮 닮음 아니에요?
Similar.
피에이티랑 피비티가 왜 닮은 문제 설명해.
아,
아니.
Why why?
피타고라스가 그랬어요.
이 그 그 막 그 뭐 막국지가 아니고 뭐지?
아, 뭔 막꼭지가 드립이야.
아 모르겠다고.
막꼭지가, 막꼭지가.
너는 알아?
뭐야 뭐야 뭐야.
모르죠.
아, 저 알 것 같아요.
아니 저 그
저 알 것 같아요. 저기 요거 A, 아니, P, A, T 뭐 어쩌고 하고 저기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하면은 T랑 B랑 같아요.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뭐라는 거야, 병신아?
아니 그니까 아이 에이
아니 그, 그 이렇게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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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밀 계산을 하면은 같아요.
정밀계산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여기 여기 각이
그러니까 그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같아요. 왜 같은지 증명해봐요.
아니 이걸 왜 모르냐고.
저, 저, 저기 P, P가, P가 같아요, P가.
아니, 저 X각이 X각이랑 똑같은 이유를 설명하라고.
저 P, P가 같으니까 저기 A가 요거 뭐 A
뭐라는 거야, 저 병신 같은 놈이.
아니 맞는데?
그러다 나한테 맞을걸?
P 각이 P 각이 공통이래요.
각 P는 공통 맞아요. 근데 이 X가 왜 같은지를 설명해야지. 야, 니네 씨, 이거 진짜 존나 자주 볼 건데 미친놈들이 아주 정신 나갔네.
아니 왜 Wait a minute, man.
뭐야 저 새끼 미국 갔다 오더니 양기가 돼서 돌아왔네. 어? 너 씨발 미국이랑 네 수학 성적이랑 바꿨다니까?
그냥 접선이니까
그게 값진 값진 교환이었던
어?
접선.
것 같아.
갑질하고?
아니, 괜찮은 교환이었던 것 같아.
아, 괜찮은 교환이었다고? 쟤 미국 가갖고 한 게 없어.
미국 좋잖아요.
가서 상 받았는데 안타까운 건 입시 정원이 줄었다고.
그냥 접선이라서 피에이티랑 피티비 같아 가 같아서 아니에요?
씹니.
미안합니다.
<laughs>
애들 같은 이유.
미안합니다.
자, 잘 들어요. 사, 이거 내가 몇 번 설명했었는데 원의 중심 있죠?
네.
원의 중심에서 이거 피티가 접선이거든요.
네.
수선의 발을 내려 그으면 수직이죠.
네.
맞습니까? 이 B를요 움직여요. 이렇게 되게.
오.
근데 봐봐.
뭐냐?
여기가 호가 고정이 되면 원주각은 항상 어떻다고요?
같다.
일정해요. 니네 모르면 이번 기말은 조, 아니 이 학기 때 중, 원의 방정식은 조진 거예요. 얘네랑은 사정이 달라요. 얘네는 원의 방정식이 들어가서 이런 활용이 안 됐지만 니네는 아예 그냥 여기서 시작하는데 이걸 모르면 니네는 문제를 못 풀겠다는 뜻이에요. 연수 너도 이거 모르면 안 돼, 병신아.
아, 빨리.
이거 수학상에서 나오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수학원 때 또 나오고 수학투 때 또 나오고 미적분 땐 이게 하나의 주제예요.
아, 저 저거 알아요.
이거 중학교 때 뭐 하지 않았어요?
이거
좋아.
저거 알아요.
안 나왔잖아,
됐습니까?
아, 중학교 때 나왔는데?
알아요.
중학교 안 나왔잖아.
원주각 나왔잖아.
아, 이거 중학교 때 나오지 않았어요?
맞아요.
너 중학교 안 나왔잖아.
그러니까 나 뭐라는 거야. 왈왈아 짓기나 해.
이거 삼 학년 이 학기 기말 범위였어요.
사람 말을 해야 알아듣지.
됐어, 여기까지?
미친놈.
원주각이 똑같다죠. 호가 동일하니까요. 알아먹어요?
네.
이 소리예요. 됐습니까?
네.
그러면 잘 생각해봐봐요. 여기 구십 도라며요. 여기 X 뺐죠? 그럼 여기 뭐예요?
구십 빼기 X.
구십 빼기 X인데 대박인 걸 말해줄게요. 여기가 구십 도입니다. 왜요? 지름! 이게 지름이죠.
네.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항상 구십 도라고요.
네.
왜냐면 중심각의 몇 배를 해야?
두 배.
이분의 일을 해야 원주각이 되죠.
근데
원주각의 두 배가 중심각이고요. 이거 기억해요? 야, 이거 모르면 안 된다고! 이 미친 인간들아.
인간 아니에요.
아, 맞네.
여기 왈왈이라.
됐어요, 여기까지? 아니래도 너 이번에 몇 등이냐?
아.
정확하게.
몰라요.
정확, 정확하게는
구십 몇 등이야?
제가 구십, 한 구십육 등이지
안 나왔어요.
땡, 땡, 땡.
않을까요?
그때.
아, 됐어. 사십 등 올랐으면 됐어.
아니, 근데 확실한 거 아니라서 얘 백 등 바뀔 수도 있어요.
아니야.
아니 총합은 백 점 바뀔 수
아, 총합은
백 등 안 바뀌.
있어.
상관없어. 기말 범위 얘기하는 거잖아.
음.
음. 네, 됐어. 네 목표는 백 등 아니었잖아.
그래서 너 사십 몇 등이야? 너? 이십 몇 등?
쌤, 저 이, 영어 이백 등 바뀔 수도 있어요.
나 십삼 등. 새끼 사십삼 등?
영어 이백 등 바뀔 수 있다고? 야, 너는 씨발, 너는
네.
내가 말 안 했다.
도대체 어디야? 제외 이국민이냐? 너 파키스탄인이야?
나한테 뭐라 하지 마.
아, 저 그 국어도 이백 등 바뀔 수도
아, 왜 또 지랄이야.
야, 여기까지 알아들어요?
있어요. 네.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
네.
이거 모르면 안 돼. 이번 이 학기 중간 때 이거 무조건 진짜 미친듯이 활용할 건데. 모르면 안 됩니다. 여기 전원이과인데 문과 새끼가 없는데 이거 틀리면 죽어야 돼요.
왈왈이 이과였어. 왈왈이는 그 개과.
아니, 얘는 그거예요. 특수 목적.
아.
새끼는 씨발.
특수 목적 집행제.
아, 왜?
야, 그만. 야, 사십팔 번 별표. 아무런 설명 필요 없습니다. 그냥 풀어보세요.
야, 너 왜 뽀개 안경을 미친놈아.
야, 야, 이제 그만해.
안 포기했어.
야, 그만, 그만. 딴소리 하지 마. 이제 공부해.
안경이 필요합니다.
미안.
응.
이. 맞나?
어,
아?
이?
맞아.
저 묻어드리다니 대단한 아들이야.
아니, 나 공지 이해가 안 돼.
그니까 국어학원을 다니라고.
아, 학원 다니고 있다고.
대신 전문 학원이잖아.
응.
대신.
자, 그만 봐요. 야, 지금 내가 어떤 이상한 얘기를 할 건데 내가 하는 이상한 이야기의 원리를 파악하셔야 해요. 이거 봐봐. 혹시 이런 거 기억해요? 나 봐봐. 니네 이번 기말 범위에 이거 있었죠? 어떤 거 있었냐면 이차 함수가 있고 어떤 한 직선이 있어.
네.
여기 위에 어떤 점이 존재한다고 했죠? 이거 언제 최단거리라고 했어요?
수직.
저 평행 접하는 거 그래서
평행선을 그어서 접할 때라고 했죠. 맞아요?
아, 네.
기억해요?
네.
이게 뭐라고 했어요, 내가? 최단거리라고 했죠.
네.
근데 내가 이 설명을 잠깐 했었는데 혹시 기억하나 봅시다. 한 직선이 있습니다. 한 점이 존재를 해요. 이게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최단거리가 되는 데가 이 수선의 발인 거잖아요. 혹시 왜 그런지 이걸 이해하나요? 그냥 그렇다라고 해서 배워서 그런 거라면 안 돼요. 혹시 이거 왜 그런지 이해해요?
저 막 그 삼각형
이걸 내가 이걸 원의 중심으로 하는 원을 그려보라 했어요. 맞아? 그럼 여기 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잖아요. 원을 이렇게 그리다가 보면 처음으로 만나는 이 직선이 만나지는 데가 뭐예요? 최, 최소거리 아니에요? 그럼 원 입장에선 얘가 뭐예요?
최
접선이죠, 접선.
아싸.
아?
그래서 수선이 최소죠.
네.
이거 말 알아들어요? 이해해요? 장난치지 말고요. 이거 이해했어요? 그런데 이걸 굳이 점으로 안 보고 뭘로 확장해서 생각해봐도 똑같아요. 두 직선이라고 확장을 해볼게요. 평행한 두 직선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아무데나 점을 잡았는데 그게 이 점이라고 쳐봐요. 어디겠어요? 수선일 때죠. 그럴 때 최소죠. 지금 이 상황이 그 상황 아닙니까? 맞아? 평행인 선에서 최소가 되는 데가 저기지 않겠어요? 접하는 데인 거 이해해요? 이해해? 건국대학교 논술 문제였어요. 증명. 근데 이걸 미적분으로 증명했었어도 됐었습니다. 진짜 그냥 미분 쳐서 그래프 그려갖고. 근데 그럴 필요 없었죠. 근데 그런 애들은 솔직히 그냥 평범한 친구들이에요. 근데 논술에, 수리논술의 장점이 뭐냐면 수리논술 잘 쓰는 애들 있죠. 우선 선발이 있습니다. 그거 뭔지 아세요? 수리논술 우선 선발 알아요? 혹시 뭔지? 잘 봐요. 수학이 진짜 만점인데 국어 영어가 칠, 팔 등급인 친구가 있어요. 오케이? 연세대학교 의대를 수석 합격합니다.
무슨 학교?
수리논술 한 방으로 우선 선발로 연세대 의대를.
오늘 수학 one tool이어도 좋은 데를 갈 수 있는데.
걔 압도적이어서. 왜 걔가 우선 선발로 뽑았는지, 뽑혔는지 설명해 줄게요. 연세대 의대가 의대 중 top two죠. 서울대 의대, 연대 의대, 그 다음 카톨릭 의대거든요. top three가.
네.
근데 연세대학교 의대를 수석으로 들어갈 노, 수리논술 정도 실력이면 어느 정도인지 설명해 볼게요. 그 학교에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럼 그 문제를 풀고요. 마지막 코멘트가 대박이었어요. 지금 이 문제는 다변수 함수라서 고교 과정상에서 출제되면 풀 수 없다라고 멘트를 적었어요. 어때요?
진짜 못 푸는 거였어요?
고교 상황에서는 못 풀어요.
원래 다 그런 거였나요?
아니, 원래 그런 거 안 내요. 근데 출제 그 교수가 잘못 냈죠. 욕심 부려서. 어, 그 코멘트 한 방에 그, 그 새끼가 뽑혔어요. 대박이죠.
어떻게 푸는 척하고 그걸 한다는 대학 과정이길 빌면서.
어? 아, 지랄하지 마, 미친 새끼야.
아니,
그 명칭이랑 그 풀이를 다 썼어요, 걔는. 자, 건국대가 어떻게 뽑았냐면 애들을 이렇게 뽑았어요.
음, 남자였어.
논술로 일 차로 뽑은 다음에 우선 선발 애들을 뽑고, 근데 이거를 미분으로 풀면 우선 선발 못해요. 오케이? 이런 기하나 창의적인 방법으로 풀어야 해요. 그래 우선 선발로 뽑혀요. 그래갖고 수능 오 일급, 오 일 등급 찍었는데 성균관대 수학교육과 끌려간 형도 있어요. 수학, 네, 수능이 국영수, 니네 학교 선배예요, 저영고.
네?
어, 국영수, 과학, 과학이 전부 다 전 과목 오 일 등급인데 씨발 끌려갔어요. 논술 수시로 너무 잘 써갖고. 잘하죠. 자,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원이 있고요. 원 밖에 점 P가 있어요. 어떤 점이, 어떤 직선이 있겠죠.
네.
이거 언제 최대예요? 원의 중심에서 긋고 반지름 넘어갈 때, 즉 바깥쪽 저쪽으로 접하는 저 접점인 거예요.
네. 네.
근데 그거를 어렵게 하지 말고요. 뭘로 하라고요? 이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거리에 반지름을 더해주라고요. 끝.
네.
못 알아듣겠는 거. 됐죠?
네.
최소는 누구겠어요?
이 마이너스 직선.
반지름에서 누구 빼요? R 빼면 돼요. 끝. 됐나요?
네.
그럼 이거 두 개 길이 M은 뭐 나와요?
이 플러스.
그러니까 최대값은 이 플러스 루트 이, 최소값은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옵니다.
네.
점하고 저 원의 중심에서 저 직선까지 거리가 이예요. 알아먹죠?
네.
됐나요? 이해해요?
네.
오케이. 바로 하죠. 시작 넘겨서 사십구 번. 바로 풀어요.
이거 내가 아까 설명했던 겁니다. 요 내용이죠, 요 내용. 여기까지 하면 원 기본 개념 끝이에요. 아시죠? 음, 다 풀어오시면 됩니다.
네.
끝까지 다 풀어오시면 돼요.
됐다.
얼마 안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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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지금 할 거 없잖아요.
많아요.
저 너무 많은데요.
닥쳐.
너무하다.
너 씨발 게임이나 끊고 얘기해.
선생님 저 게임 요즘
너 그러면 핸드폰 사용 시간 까봐.
저요? 아 근데 그거 학교에서 게임한 건 어쩔 수
얘,
아, 그니까.
없잖아요.
얘 핸드폰 까면 안 되는데.
어.
컴퓨터 까야 돼요.
아니 미안해. 컴퓨터 그 형방에 가가지고 뺏겼어. <laughs> 아니 갑자기 집 인테리어 바꾼다는 핑계로 제 방에 있던 컴퓨터 형 방으로 가져갔어요 형이.
미친. 똑똑하시네.
그래서 네가 그래야 대학 가지.
저 그래서 이제 컴퓨터 별, 별로 못해요. 형 뭔데 근데?
너 그러면 롤, 롤 아이디 줘봐.
네?
롤 아이디 줘봐.
저요?
응. 네 롤 아이디랑 카트 뭐냐 카트 아이디 다 줘봐.
카트 아이디요?
난 어.
카트 아이디는 좀 곤란한데.
네 접속하는 거 좀 보게.
네?
왜 곤란해?
아.
닉변
아 근데 저 롤은 괜찮아요.
야, 닥쳐.
저 롤 별로 안 해요.
개소리 하지 말고.
진짜로.
피씨방.
근데 메이플은 안 돼요.
선생님, 저 머리카락 잠깐만 버리고,
머리카락을 잠깐 보고 온다고?
잠깐 버리고 올게요.
네 머리를 버리고 와.
얘 메이, 얘 메이플 전적 가야 돼요.
하려고.
아니, 니네 형한테 한번 연락해야겠다. 민영이한테 간만에.
네?
간만에.
저, 저 형이요?
어. 명중.
민준이 민준이.
십구.
저 형, 저 형 바쁜데.
형은 명중 평균 팔 점 이십.
평균 있네?
아 미안한데 나 요즘 별로 안 한다고.
방학 때도 또 할 거잖아.
감기 걸렸는데.
방학 좀 줘야지. 아 근데 화목토는 이제 수학 올인할 거고.
아무거나 안 하겠다.
너 지금
오케이.
나도 그럴 거야. 나 영어 국어 안 할 거야.
아니 남자는 수학, 어?
과학 이 새끼야. 수학과 해야지 뭐.
과학은 해야지.
새끼는 존나 피씨방이랑 영어랑 다 챙겨가지고 인생 망한 거 아니야?
그래서 과학 토요일에 한다고.
그냥 수학만 챙겼으면 인생이 그냥.
그러니까 야 다 애매하게 하는 거보다 수학 올인이 나. 씨발 오 일 삼보다는 하나 일이 낫지.
괜찮아. 이번에 국어 잘 보면 일이야.
어.
아니 진짜로. 엄마가 그래.
뭘 잘 봐드리는.
아 근데 구, 아 국어 인정.
아, 쌤.
왜?
저연 재시험 본다면서요.
국어 이 등급만 받아도 일이야.
뭐 국어?
네.
국어 봐서 뭐하냐? 어차피 조진 거.
근데 국어
네, 저, 저희도 재시험 안 돼요?
어?
저희도 재시험 안 돼요? 저 저희 반, 저희 반 쌤이 시험지 졸라 늦게 나와줬는데.
모르니까 이차 써야지. 근데 일찍 나와서 넌 딱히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자, 보죠.
하하하.
봐요. 이거 기울기 몇이요? 이요.
이.
기울기 이짜리 뭐예요? 접선이요.
네.
어떻게 하면 되죠? y는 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r m 제곱 플러스 일 됐죠?
삼. 네.
이거는 뭐가 없어요? 평행 이동 자체가 없습니다. 끝났죠?
네.
이해했어요?
네.
왜 정직원이냐?
별거 아니죠?
네.
됐나요?
네.
자, 계속 가죠. 잘 봐요. 지금 이 내용이 쭉 있었는데, 자, 봐봐. 별도의 내용이 더 추가된 게 아니죠. 중학교 때 배웠던 걸 어떻게 써먹냐 이야기 아닙니까?
음,
맞나요?
네.
네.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얼마나 잘 써먹냐 정도지 뭐 별도로 특별하게 무언가를 배운 건 아예 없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보죠. 잠깐만 들어봐봐요. 이거 한 번만 생각해보죠. 자, 이거 봐봐. 뭐죠? 원 위에 점이 있죠. 맞나요? 원 위에 점이 있죠. 이해해요?
네.
그 원 위에 점 엑스 원, 와이 원에서 뭐가 되는 겁니까? 접선의 방정식을 찾는 겁니다.
네.
맞나요?
네.
그럼 생각을 해보죠. 일단 첫 번째로 성립해야 되는 게 누굽니까? 저 원 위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생기겠죠.
네.
어렵나요? 근데 여기서 접선이잖아요. 그러면 계속 비슷하다고요. 원의 중심에서 뭐 하면 돼요?
정신과.
아니요. 수선의 발이요. 잘 보세요. 여기 영, 영이죠. 기울기 얼마입니까?